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필리핀에서 중고차 수리를 하는 방법에 대하여 이야기 좀 나눠보고 싶습니다. 많은 분들이 필리핀에 오게 되면은 반드시 차가 필요합니다. 왜 그런가 하면 필리핀은 한국과 달리 대중교통수단이 아주 발달이 안 돼 있습니다. 그리고 택시도 자기들 그 일정한 구간 안에서는 다니지만 시가 다르다, 즉 우리나라로 치면은 구가 달라도 잘 안 가려고 합니다. 택시 강도도 많고 또 가짜 택시도 많고, 기사는 기사대로 승객은 승객대로 서로 불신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외국인이 타게 되면은 잔돈은 뭐 안 준다고 봐야죠. 그 잔돈 갖고 또 악착같이 받으려고 하다가 치고받고 싸우는 경우도 있던데, 외국 사람이 돼서 후진국에 와서 택시를 타고 어느 정도 팁은 줄 생각은 하셔야 됩니다. 외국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걸 감안했을 때 어느 정도 생활을 하시려고 하면은 차가 필요합니다. 그렇다고 덥석 새 차를 사자니 차값이 한국보다 훨씬 비싼 필리핀에서 부담이 되고, 또 중고차를 잘못 샀다가는 못 쓰는 차를 사서 맨날 수리를 해야 되는데 수리할 때마다 속아서 하나마나가 되고, 이런 경우가 아주 많은 곳이 필리핀입니다. 그래서 중고차를 사가지고 일단 사는 그 방법은 나중에 이야기를 하기로 하고, 샀다고 하는 전제 하에서 문제가 생겼을 때 수리를 어디서 하는가, 여기에 대해서 일단은 이야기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일반인들이 자동차 수리를 하기 가장 편하고 쉽게 찾을 수 있는 곳이 어디냐면은 주유소입니다. 주유소. 주유소에 가보면은 차량 수리하는 데가 있습니다. 차량 수리하는 데가 이제 그 수리를 하는 곳이 주유소에서 직접 운영을 하는 경우도 있고, 또 임대를 주는 경우도 있고, 또 정비는 하지 않고 간단한 그 세차나 뭐 오일 교환 정도만 하는 곳도 있고 다양합니다. 그래서 어, 자기가 중고차를 갖고 있다고 하면은 망가지지 않았다 하더라도 기름을 넣으러 갈 때마다, 기름을 주유하러 갈 때마다 가보세요 한번. 차를 어떻게 고치나. 음? 그러면은 그런 곳에서 전문적으로 차를 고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차를 고치는 그 서비스 센터가 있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런 경우 또 방법이 많습니다. 종업원에게 급여를 딱 지불해 가지고 종업원이 일체 팁을 못 받게 하고 또 손님에게 뒷돈을 요구하지 못하게 하고 주인이 확고하게 그 운영을 하는 데가 있는데 그런 곳이 가장 좋습니다. 대부분 그 필리핀 자동차 수리점들이 기본 급여만 줍니다. 기술자라고 해봐야 일당 뭐 삼백에서 사백 페소 정도. 나머지는 이제 고객들한테 팁으로 뜯어서 먹고 사는데, 아니면 아예 급여가 없는 것도 있습니다. 급여가. 그런 경우는 직원이 아니죠. 그런 곳이 어디냐면은 어, 그, 어, 자동차 부품들을 많이 파는 곳이 있습니다. 자동, 자동차 부품들. 뭐 저기 마닐라 같으면은 바나웨라고 해서 어, 자동차 중고 부품을 전문적으로 취급하는 그런 시장들. 그리고 또한 또 마닐라 그 중심가에도 그런 곳이 몇 군데 있고, 또 뭐 카피테 이무스라든지 라구나 뭐 이런 데도 그런 데가 있는데, 그런데 가보면은 자동차 부품상이 있습니다. 부품상 앞에 자동차를 고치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 사람들은 급여가 없습니다. 또 종업원도 아닙니다. 그냥 그 사람들이 차를 고치게 되면 차 다 망가지죠. 결국은 그 필리핀 사람들조차도 그 차를 고치는데 아주 골치를 썩이고 있고 어려워합니다. 이런 것처럼 그 필리핀이라는 곳이 자동차가 집값보다 비싼 경우가 많고, 또 자동차 부품 가격이 이 사람들 뭐 한 달치 또 일주일치 생활비하고 맞먹기 때문에 어떻게든지 속이기만 하면은 한 달 일주일 편하게 살기 때문에 끝까지 속이려고 듭니다. 끝까지. 그렇기 때문에 자동차에 대하여 전문적인 지식이 없는 분들은 반드시 큰 주유소 그 안에 있는 수리센터, 그 수리센터 안에서 직접 운영하거나 아니면 위탁 운영을 하더라도 종업원들한테 급여를 백 퍼센트 주고, 어, 운영을 하는 곳에서 차를 수리하시면은 그래도 가장 안전합니다. 저렴하고. 왜냐하면은 그런 곳에서는 수리비를 수리공이 받는 것이 아니라 그 경리 또는 그 자금을 받는 그런 여직원들이 그 품목을 이야기를 하고 또 수리 내역을 이야기를 해서 얼마 얼마 하는 내역이 딱 나와 있습니다. 그것만 지불하면 되기 때문에 가장 안전합니다. 또 다음에 수리 비용이 얼마냐. 조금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자동차 수리 비용이라는 것은 그 작업 내용에 따라서 다 다릅니다. 작업 내용에 따라서. 그렇기 때문에 그 상담할 때 뭐뭐에 문제가 있다, 그래서 어디를 고쳐야 된다 라는 게 판명이 되면 그 리스트가 있고 그 리스트에 가격이 있습니다. 그 제가 말씀드린 그런 정당한 정상적인 업소들은 그렇습니다. 그 업소에서 제시하는 가격을 지불하면 되는데 그리 비싸지가 않습니다. 그렇게. 이제 통상적으로 이 자동차 수리점들은 단순히 수리만 하느냐 부품을 교환해야 되느냐에 따라서 이 사람들이 청구하는 방법은 부품 비용 얼마에 labor charge 얼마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것을 부품 비용이야 그 정해져 있는 거니까 그것을 뭐 깎거나 할 수 있는 건 아니고, labor charge도 그 리스트에 나와 있는 대로 오일 교환은 얼마, 뭐 예를 들면은 뭐 베어링 교환은 얼마, 앞 베어링은 얼마, 뒷 베어링은 얼마 이런 식으로 다 리스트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대로 하시면 되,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문제가 되는 것은 무엇이냐면은 일반 자동차 정비공장 큰 곳도 한국 사람이 들락날락거리는 데는 이미 경리부터 다 물들어 있습니다. 한국 손님이 왔다 하면은 무조건 바가지를 씌우려고 들고 또 그 전담하는 그 기술자가 달라붙어서 아주 친절하게 하면서 이야기를 하는데, 한국 사람들이 보통 팁을 천 페소, 뭐 심지어는 이천 페소 이렇게 줍니다. 음? 특히 여자분들은 그런 물정을 모르기 때문에 또 다급하고 하니까 나 먼저 해주세요 라고 해서 또 거기다 더 웃돈도 줍니다.
이런 일이 비일비재해서 한국 사람들 그런 데 가면은 진짜 바가지 쓰고 차 다 망가집니다. 그래서 그런 정비 공장이라고 하더라도 그런 데는 가시면은 좋지가 않습니다. 한 일당 삼백 페소, 사백 페소짜리한테 팁이 이천 페소가 이게 말이 됩니까? 이천 페소란 팁은 삼백 페소짜리 일당쟁이들한테는 삼백 페소짜리 일당쟁이들이 일주일 일하면 오 일 일하니까 천오백 페소입니다. 주급보다 더 많이 팁을 주니까 사람들이 한국 사람만 보면은 벌써 마음이 바뀌는 겁니다. 마음이. 응? 못 먹으면 바보다 하는 식이 되겠죠. 그래서 그 팁 문제만큼은 좀 스스로 자기 스스로가 좀 생각을 하고 어느 정도 제어를 해야 됩니다. 필리핀 사람들끼리도 그 여자들 같은 경우는 잘 모르니까 여자 오너들이 많습니다. 요새는 필리핀도. 수리비가 천 페소 나왔는데 팁을 막 천 페소 주려고 들으면 종업원들이 같은 필리핀 사람들이니까 주인, 주인이 알면 모가지 잘리죠. 그러니까 백 페소만 받고 돌려주거나 그런 경우도 있는데, 특히 여자분들은 그런 걸 잘 모르니까 또 남자분들도 모르는 사람 많습니다. 그래서 팁 문제만큼은 안 줄 순 없죠. 안 줄 순 없으니까 그 백 페소, 이백 페소 한도 내에서 주시면 그것도 큰 겁니다. 그것도. 그 다음에 그러면 내가 아, 아주 잘하는데 한 군데 알아놨으니까 거기만 다니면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또 있으실 것 같은데, 이 필리핀뿐이 아니라 한국이나 뭐 일본을 제외한 다른 나라에서 왜 이런 문제가 생기느냐면은, 일본은 유럽이나 옛날에 그 개혁, 그 개혁할 때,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은 개명할 때죠. 그때 유럽에 가서 직접 기술을 배우, 배웠는데, 기술을 일본서 기술을 배우러 간 사람들은 다 엘리트였습니다. 공부를 잘하고 좋은 집안의 자제들이 갔고, 그리고 그 사람들이 또 유럽에 가게 되면은, 어, 유럽은 이런 지식, 엔지니어들도 다 지식인 취급을 하고 또 교양을 다 과목을 이수를 하고 교양을 배웁니다. 그러나 일본을 제외한 다른 나라는 다 가난한 사람들이 밥이라도 먹으려면 기술 배워라, 이런 식으로 접근을 했기 때문에 일단 다른 나라의 기술자들, 한국도 마찬가지입니다. 요즘은 좀 낫겠지만 그 이 한 기술자 건조라는 말이 있듯이 무조건 속입니다. 그게 또 그 사람들한테는 그 보복의식이죠. 어, 자기 그 서름 이런 거에 대한 보복의식인데, 교양이 없기 때문에 무조건 속이려고 들고, 속이, 속여서 또 한 푼이라도 더 받으려고 들고, 뭐 이런 아시아 국가들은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리점을 최소한 서너 군데는 알아놓으셔가지고, 그리고 문제가 생길 때마다 좀 바꿔서 수리를 하시는 게 안전하지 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자동차도 기계 쪽이 있고 또 전기 쪽이 있고 또 에어컨 쪽은 또 다르거든요. 이런 또 칠, 칠이라든지 이런 것도 다르기 때문에 에, 몇 군데를 이렇게 알아서 놓으면은 자기 차를 관리하는데 큰 부담이 없을 걸로 생각합니다. 이 차량 관리에 아주 골머리를 앓고 계신 분들은 카톡 주세요. 알려드리겠습니다. 차 비, 저, 수리 비용 비싸지 않고 중고차 비싸지 않습니다. 뭐 인터넷 보면은 뭐 얼마다 다 거짓말입니다. 실제로 시장 나가서 보세요. 시장 나가서 안 비쌉니다. 부품도 안 비쌉니다. 지금 동영상에 나온 캐브레타 저거 천팔백 페소밖에 안 합니다. 그런데 나가 보면은 뭐 칠천 페소, 팔천 페소, 싸게 부르는 도매금으로 부르는 사람들이 삼천오백 페소, 다 거짓말입니다. 이것들이. 외국 사람만 봤다 하면은, 또 필리핀 사람들이라도 참 모르는 사람이 봤다 하면은 우선 받아내면은 때려서 뺏으면 잡혀가도 속여서 뺏는 거는 안 잡혀가거든요. 절대로 여기서는. 그래서 이런 거를 감안하셔가지고 중고차를 관리하시면은 그런 큰 비용이 들지 않으니까 그렇게 관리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